안녕하세요. 배우 노정의입니다. 지금부터 밸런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당신이 모든 사람을 기억하기. 저를 기억 못하면 제가 찾아가면 되니까. 이거는 둘 다 하고 싶긴 한데 아직까지는 어린 마음에 로맨스 드라마를 조금 더 하고 싶어서 로맨스 드라마. 사실 5분 안에 친해질 수 없는 성격이긴 하지만 노력하면 할 수 있다. 밤. 밤이요. 전 퇴근하고 그 시간이 너무 좋아서. 아, 되게 예상하지 못한 질문들이 있는데. 검은 옷만 입기. 눈에 띄고 싶지 않습니다. 더 자신 있는 것은 눈물 참기. 웃음은 못 참겠어요. 눈물은 참을 수 있는데. 남이 찍어준 사진. 남 찍사가 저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셀카를 잘 못 찍어요. 쉽지 않은데 머리카락 만지지 않기. 얼굴을 틈틈이 만지는 습관이 있어가지고. 아메리카노. 달달하면 괜히 또 아메리카노가 땡겨가지고 아메리카노. 이거는 확실해요. 평생 겨울. 저는 더운 걸 못 참아요. 후라이 반숙, 반숙? 반숙인 것 같아요. 달달한 거 싫어? 매운 것? 매운 거. 얼큰한 게 땡기더라고요. 매운 거. 끝! 네, 지금까지 정의의 밸런스 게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